네, 주관적인 관점에서 주관적인 기준으로 주관적인 설명을 하는 파브르TV 파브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브르TV를 검색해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비슷한 종류의 다양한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충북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 소재 주공 1단지 해누리 아파트 매매 되겠습니다. 예, 기본적인 좀 특징이 있으니까 설명을 드리고 내부를 한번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지 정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600세대 5개동으로 이루어진 공동주택 아파트 되겠고요. 사용승인일이 1994년 11월입니다. 네, 뭐 건설사 당연히 주공, 주택공사 되겠고요. 이제 지역난방에 도시가스 취사 되겠네요. 월 평균 관리비가 18만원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네이버 기준으로 월 평균 관리비 하면 18만원 정도 나오고, 좋은 점이 이제 길 바로 건너면 용암초등학교, 초등학교가 길 하나 건너면 바로 있다는 거. 그 재산세 같은 경우는 연에 한 5만원 정도 나올 예정이고요. 지금 15층, 총층 15층 중에 6층입니다. 6층인데 사이드예요. 이따가 나가서 보시겠지만 복도식 사이드의 장점이 있고 공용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부분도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특징이 있으니까 보여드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단점이 있는데, 단점이 뭐냐면 지하 주차장이 없습니다. 지상 주차장만 있습니다. 주차 대수가 현저히 적습니다. 168대, 세대당 0.28대. 여기 주차난이 심각합니다. 지상만 있어요. 지상만. 근데 여기 또 다른 점으로 또 얘기 드리면, 지금 오늘 기준으로 월세가 500에 40만원에서 45만원 정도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임대 수익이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보증금은 500에서 1000, 월세는 이제 뭐 35에서 45 정도 사이 되는데, 그냥 보증금 500으로 하면 40에서 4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방향이, 여기가 남동향인가요? 잠깐만요. 남동향, 예, 이쪽이 남동향이고, 이쪽으로 보면 아파트가 보이죠. 그러니까 동간 막힘이 없어서 시야는 좋은 편입니다. 15층 중에 6층이어서 그렇게 나쁘진 않고요. 그 건물 외벽 도색을 새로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깔끔합니다. 새로 했고, 그리고 승강기도 교체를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란다 나와 있습니다. 베란다부터 보기는 여기가 그 세탁기 놓는 자리거든요. 세탁기 놓는 자리고 일자형으로 쭉 뻗은 그런, 네, 공동주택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샤시는 알루미늄 샤시 되겠네요. 이쪽이 이제 그 비상 대피를 위한 격벽 되겠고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거실이 나오는데, 거실 뭐 이 정도 평수 때 나오는 그 정도 다 그 비슷한 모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컨트롤러 여기 있고요. 보시면은 거실이 나오는데 샤시 문이 목문 샤시, 내부 샤시는 목문 샤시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되어 있고, 여기가 이게 미닫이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이제 그 비슷한 구조의 아파트 보면 미닫이로 되어 있는 데가 많은데 미닫이는 아닌 것 같고, 여기가 냉장고 자리 되겠습니다. 여기 좀 주방을 좀 정비를 좀 해주셔야 될 게, 여기 문이 없어요. 여기 보시면 문이 없고, 여기도 샤시가 목문 되겠네요. 이렇게 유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뒤쪽으로 좀 팬트리 같은 게 있어요. 이런 공간이 좀 좋기는 한데 이 공간 때문에 약간 이렇게 주방이 들어가는데 좀 막히는 느낌이 좀 들긴 해요. 굳이 안 만들어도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뭐 그러네요. 그래서 하고 여기는 현관 되겠습니다. 현관도 한번 수리를 하신 것 같긴 한데 전체적으로 좀 수리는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나무 샤시 되겠고요. 여기는 아이고 방범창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작은 방 사이즈는 이 정도 되겠습니다. 네, 이 정도 되겠고, 화장실도 볼게요. 화장실 같은 경우는 네, 한번 화장실도 수리를 하신 것 같아요. 컨디션 보면 보통, 보통, 보통 되겠습니다. 예, 새로 하자니 아깝고 살리자니 조금 아쉬운 상태 되겠습니다. 뭐 감안한 금액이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도기 세트랑 변기 컨디션 보시고요. 중 되겠습니다. 네. 문짝은 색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도 나무샤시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방 크기는 요 정도 되겠네요. 보면은 사이드라서 좀 곰팡이 자국을 봤는데 곰팡이 자국은 없어요. 보시면 조명도 일자 조명 좀 달아놓으셨는데 조명 같은 거에 큰 돈 안 들이고 효과를 좀 잘 볼 수 있는 그런 구성이어서 잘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 아까 전에 여기가 지금 104동이거든요. 104동 6층 사이드인데 보시면 지금 여기가 사실 공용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아까 여기 보셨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laughs> 단독으로 좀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오늘 하늘 너무 맑죠? 네. 이렇게 단독으로 사용하고 계신데 사실 여기가 공용 부분이에요. 공용 부분을 이렇게 지금 현관을 조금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이 부분 좀 여지가 있어서 제가 예전부터 이렇게 사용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복도식, 편복도식 아파트 되겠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끝집이어서 이렇게 끝집 부분에 이렇게 달아놓으셨다. 이렇게 돼서 이쪽 들어오면 좀 뭐 문제만 안 되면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는데 공용 부분이라서 이 전부터 계속 저렇게 설치되어서 쓰고 계셨었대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금액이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 금액입니다. 합리적인 금액이어서 작게 임대 사업 시작하실 분들은 또 괜찮아요. 또 이렇게 해서 투룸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고 그러면 살림하시는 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확률적으로 좀 오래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입주를 하세요. 그래서 월세를 놓으시면 한 500에 40 정도만 놓으셔도 나쁘지 않은 수익률로 안정적으로 이렇게 좀 다른 데보다 원룸보다는 그래도 투룸이 좀 오래 거주하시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도배장판 해가지고 하면은 또 깨끗해요. 깨끗하니까. <laughs> 네, 또 그렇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 충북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 소재 주공아파트 매매 되겠습니다. 층수도 중층의 사이드지만 나쁘지 않은, 초등학교도 바로 앞에 있어서 나쁘지 않으니까 거주하셔도 되고 소액으로 임대하실 분들도 추천하니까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